자, 오늘 강의할 내용은 어, 수리형 지그 제작 팁, 엘이디바 테스터기 개선 팁에 대해서 어, 말씀을 좀 드리겠습니다. 자, 우리가 그 티비 수리를 좀 많이 하는데요. 티비 수리 고장 원인은 그 에스엠피에스와 엘이디바가 대부분을 많이 차지하고 있다 하는 거죠. 예를 들면 음성은 나오는데 화면이 검게 안 나오는 흑화 현상이 좀 많이 나온, 나오죠. 어, 그 부분은 이제 엘이디 패키지, 어, 티비는 어, 엘시디 패널에다가 어떤 빛을 쏴줘야 어, 어떤 영상이나 이미지가 나오는데, 어, 그 엘이디 패키지가 어, 안 켜지게 되면은, 엘이디 바가 안 켜지게 되면은, 어, 티비 화면이 안 나오는 거죠. 음성은 나오는데, 어, 그런 불량들은 대부분 엘이디 팩, 엘이디 바 안에 여러 개의 패키지가 붙어 있는데 그 패키지가 몇 개가 불량이 나든가 아니면 엘이디 바 전체가 죽었든가 쇼트가 날 경우는 어, 안 됩니다. 그래서 우리가 엘이디 바를 그냥 눈으로 봐서는 모르다 보니까 어, 옛날에 그 씨씨에프엘 모니터나 티비 했을 때 우리가 어, 씨씨에프엘 테스터기를 많이 사용했었죠. 그것처럼 엘이디 바도 어, 테스터기가 따로 있잖아요. 엘이디 바 테스터기가 어, 우리 수리맨들이 많이 쓰고 있는데, 그 티비를 분해해서 안에 들어있는 엘이디 바를 우리가 엘이디 테스터기로 측정을 해서 어떤 패키지가 불량인지를 알아내는 그런 측정 장비를 굉장히 많이 사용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그 엘이디 바 테스터기는 어, 좀 불편한 점이 있죠. 어, 파워 스위치도 없고 또 플러스와 마이너스 probe를 이렇게 거치하는 거치대도 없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잘못 사용하면 쇼트가 돼, 돼가지고 문제가 일으킬 수가 있죠. 물론 안에 뭐 쇼트, 쇼트가 되더라도 보호 회로가 있기 때문에 뭐 문제가 크게 되지는 않겠지만, 그래도 우리가 안전하게 사용하기 위해서는 조그만의 어떤 개선을 해서 어, 좀 편하게 사용할 수 있는 방법이 있죠. 자, 오늘은 그 엘이디 바 테스터기를 좀 개선해서 우리가 편하게 사용할 수 있는 방법에 대해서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준비물은요, 어, 요 밑에 이게 네온 수, 시소 스위치라는 게 있어요. 인터넷에서 팝니다. 이런 스위치하고, 그 다음에 전선 절연 캡이라는 게 이런 게 있습니다. 요건 이제 거치용으로 쓸 거고요. 그 다음에 여기다 선을 납땜을 하게 되면, 어, 절연을 시키기 위해서, 어, 한 중자 소, 중자 크기가 되는, 예, 수축 튜브가 좀 필요하고요. 그 다음에 이걸 붙이기 위해서, 어, 글루건이 필요하겠죠. 그래서 일단 이렇게 자재를 좀 준비해 놓으시고요.
자, 제작 방법은 일단은, 어, 엘이디 테스터기의 전원 공급에 스위치를 붙여야 되니까 스위치를 제작을 해야 되겠죠. 제작을 해야 되는데, 어, 요 단자가 세 개가 나와 있어요. 어, 리드선을 일단은 네 개를 준비해 가지고, 어, 요 두 개는, 요 두 개 선 이백이십 볼트죠. 그, 요, 일, 요게 일 번 단자, 이 번 단자, 삼 번 단자라면, 어, 일 번과 삼 번에다가 이백이십 볼트용 리드선을 붙이시고, 요 부하와 연결하는 거, 즉 일 번 단자와 이 번 단자에서 나가는 부하 연결은, 어, 이 두 개의 흰색하고 검정선을 이렇게 만들어 가지고 일단 준비하고 있는 겁니다. 이 부하 연결하는 건 뭐냐면 엘이디 테스터기의 입력으로 들어가는 이백이십 볼트 입력선이겠죠. 예, 이렇게 납땜을 해서, 어, 절연 수축 튜브를 이용해서 절연까지 이렇게 시켜 놓습니다. 준비를 합니다. 이렇게 준비를 해 놓으시고, 일단은 엘이디바 테스터기 내부를 뜯어오면은, 어, 요거 달기 전에는 그냥 이백이십 볼트로 다이렉트리 부하 여기 입력시에 연결이 돼 있었다고요. 어, 그래서 이제 그 선을 잘, 여기 있는 내용을 납땜한 걸 좀 분리를 해 내셔가지고 지금 만든 스위치를, 어, 여기 이백이십 볼트 들어간 라인이죠. 요 검정색 선과, 어, 하얀색 선을 두 개를 납땜 뗀 자리에 다시 납땜을 하죠. 이게 이백이십 볼트가 들어가는 부분이죠. 여기서 스위치를 on 했을 때 이 전원이 이백이십 볼트 공급되고 off 했을 때 전원이 끊기는 그런 그 스위치를 달아 놓은 거죠. 이렇게. 음, 여기 요 부분도 좀, 어, 마무리 하실 때는 요 부분에다가 이 구르곤으로 좀 싸가지고 여기 흔들리지 않게끔 요렇게 해주시고요. 이 안에 이런 그 부품들이 이 붙이실 때 쇼트가 되지 않도록 이런 부분들, 저항 이런 부분들이 쇼트가 되지 않게끔 좀 조심해서, 어, 납땜을 좀 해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어떻게 하냐면, 어, 다 연결하신 다음에 이제 그 probe 거치대를 만들어야 되는데, 어, 전선 절연 캡 있죠. 그 부분을 요, 요 부분을 구멍을 이렇게 드릴로 뚫어 가지고, 어, 요 절연 캡을 이렇게 박습니다. 안에다가 박아가지고, 어, 아, 앞전에 제가 말씀드렸죠. 어, 요 부분에다가, 에, 구르곤을 요 부분에다가 이렇게 그 절연 캡을 박은 요 부분에다가 흔들리지 않게끔, 어, 구르곤으로 이렇게 쏴줍니다. 그래서 이렇게 만드시고요. 그럼 이제 준비는 끝난 거예요. 준비는. 자, 그래가지고 파워를 on 하게 되면, 여기서 파워 스위치를 on 하게 되면, 그죠? 가동이 되겠죠, 이렇게. 예.
자, 요게 이제 probe 거치대예요. 잠시 사용을 안 할 때는 물론 이 파워 스위치를 우리가 이 꺼도 되지만, 꺼도 되지만, 어, 끄지 않고 그냥 이 거치대에다가 어, 이렇게 probe를 갖다가 꽂으시면은 우리 사용하기 편하겠죠. 이렇게 거치대를. 어, 그러다 보면은 뭐 쇼트 위험도 없고, 그죠? 뭐 전기가 뭐 이 에이씨 전원이 들어가기 때문에, 예, 아무래도 쇼트가 되면 안 되겠죠. 예, probe의 거치를 이렇게 해놓습니다. 사용 안 할 때는. 쓸 땐 또 빼서 쓰면 되고, 이게 딱 맞아요. 이게 들어가게. 예, 그렇게 거치해 놓으면 되겠죠. 자, 그러면 이거를 실질적으로 어떻게 시연하는지 시연 영상을 한번 좀 보고 말씀드리죠. 자, 이제 파워를 on합니다. 그러면 이제 엘이디바 테스터기가 전원이 들어가서 가동이 되겠죠. 자, 엘이디 바를 한번 이렇게 찍어 봅니다. 예. 그럼 이제 이렇게 측정을 하겠죠, 우리가. 아, 어떤 부분에, 어, 엘이디 패키지가 불량이구나. 안 들어오는 부분이나 서서히 들어오는 부분, 다른 건 바로 들어오는데 서서히 들어오면 그게 이제 불량이죠. 그런 부분을 이제 우리가, 어, 떼가지고, 그죠? 핫플레이트에 떼가지고 사용 안 할 때는 저렇게 probe를 꽂, 꽂아 놓습니다. 좀 편하게 사용할 수가 있겠죠. 다시 사용을 한다, 안 쓴다 그러면 아예 안 쓴다 그러면 꺼놓고, 다시 사용한다 그러면 파워 스위치를 올려놓고 또 거치대에서 꺼내서, 어, 측정을 하시고, 그죠? 안 쓸 때는 꽂아 놓고, 요렇게 하면 우리가 작업성이 좀 좋아지죠. 어, 저렇게 하면 좀 안전하고, 어, 그런 방법을 우리가 이제 구현을 해서 쓰는 거다 하는 거죠. 자, 오늘은 우리가 지금 뭐 많은 측정 장비, 뭐 공구 이런 게 있는데, 조그만 아이디어를 내면 우리 수리시나 아니면은, 어, 좀 안전하게 사용할 수 있는 그런 그 지그를 만들 수가 있어요. 또 이미 대-, 나온 어떤 측정 장비를 약간의 개선을 통해서 우리가 이런 걸 만들 수가 있다고요. 그래서 오늘은, 어, 엘이디바 테스터기를, 어, 파워 스위치하고 거치대를 만들어서 편하게 쓸 수 있는 방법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습니다. 자, 강의가 도움되셨으면요, 구독 클릭하고 좋아요 버튼 눌러주시고요. 다음번에는 더 좋은 내용을 가지고, 어, 한번 또 여러분들 찾아뵙겠습니다. 강의 들으시느라 고생 많으셨습니다. 감사합니다.